옷 입은 사람. 어? 뭐래? 이렇게 필요하니? 죄송해. 저 활 좀 주세요, 제발. 저 활 무제다가 활 하나만 주세요. 응, 니가 더 극혐이야, 응, 응. 야, 너 그거 방송에 나온다. 넌 이제 뒤져다. 누구, 뭔 내일. 응, 아니야? 뭐해? 어, 병신. 응, 그거니? 응, 아니야? 말발로 졸라 발리네, 씨발로. 저 활 좀 주세요. 활 주면 저 지금 나한테 욕한 년 뒤지게 패버리게. 저 활 좀 주세요. 저 활 좀 주세요. SKY야, 너 방송에 출연했는데 뒤지고 싶은. 나 부활점에 있어, 부활점. 나 부활점에 있거든? 근데 부활점 다시 좀 설정해주면 안 될까? 지금 올라가기 졸라 귀찮거든? 지금 20분째 방송 중이다. 나 아래 빨강색 스티브인데.